아, 염소들이 잘 있네요. 아, 기도하고 오늘은 수박이나 몇 개 따가야 되겠어요. 이게 염소장이에요. 염소장에 염소가 지금 새끼를 낳아서 두 마리가 잘 죽지 않고 잘 있네요. 우리 남편은 밭에도 없고 염소장에도 없고 어디로 갔나, 집에도 없고. 나는 지금 산기도 왔다가 염소장 한번 들여다봤어요. 젖을 먹었는지 죽지 않고 살았네. 낳고 나서 그날까지 젖을 하면 그 다음날 죽어요. 탯줄 자르고 어미 젖을 먹어야 되는데 그 다음날까지 어미 젖을 못 빨면 죽으니까 숟가락으로 초유 짜서 입에 넣어줘요. 근데 이번에 두 마리 낳았는데 두 마리 다, 아, 내가 들어가니까 염소가 그냥 나를 쫓아와서 자기 새끼 건드리나 그러고 보네요. 아, 하늘 좀 봐요. 구름이 떠 있고 아주 해가 쨍쨍 내리쬐네요. 이런 날 이불 말리면 좋겠네요. 그런데 아, 오는데 너무 땀을 많이 흘렸어요. 아이고, 힘들어. 아, 힘들어요, 힘들어. 아, 이제 시원한 물 좀 마시고 기도해야 돼.